중고차는 뉴정우모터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입니다. 요즘 가장 또 인기가 좋은 수입차 1,000만 원대.
아, 1,000만 원대?
1,000만 원대가 진짜 인기가 많아요. 여러분들이 더 많은 차량을 보고 싶으시면요, 네이버에서 정우모터스를 검색하시면 더 많은 차량을 똑같은 조건에 만나보실 수가 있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1,000만 원대의 가성비가 좋은 차량 알티마입니다.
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차량입니다. 2017년식 모델이에요. 알티마 2.5 스마트 모델입니다. 소유자 변경 두 번 있었고요. 주행거리가 좋아요. 68,000km. 조수석에 문 2개 교환이 돼 있고요. 썬루프 있고 내비도 있는데 가격이 괜찮아요. 890만 원.
1,000만 원도 안 해요?
1,000만 원도 안 돼.
와, 소나타 17년식이면 얼마예요?
소나타도 살려면 1,000만 원 넘게 줘야 돼. 한 1,200 줘야 돼.
한참 넘잖아요.
소나타 K5.
그러니까요.
가성비 좋습니다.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은색 바디인데 일단 라이트 깨끗해요. 전면에 보이는 라지에다 그릴 스크래치 없고요. 그리고 운전석의 헤드램프도 변색된 거 없습니다. 본넷의 도장 상태도 상당히 깨끗해요. 돌 튄 거, 붓칠한 거 전혀 보이지 않고요. 전면 유리에 또 썬팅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안 하셔도 되고, 타이어가 좋습니다. 브리지스톤 좋은 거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타이어도 한 70% 이상 남아있기 때문에 타이어 값만 해도 100만 원 이상 아낄 수 있어요. 그리고 휠도 보세요. 스크래치가 1도 없습니다. 깨끗하게 잘 탔어요. 사이드미러 깨진 거 없고요. 그리고 앞문하고 뒷문, 뒤 휀다까지 와, 진짜 문콕이 1도 없습니다.
상태가 너무 완벽한데요?
진짜 깨끗해요.
네.
여기 보세요. 도어 몰딩도 물때 낀 게 없습니다. 깨끗하고 시트도 이렇게 깨끗해요.
아,
시트 보세요, 여러분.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네, 깨끗하게 사용을 잘 하셨습니다. 뒤에도 보시면요, 바닥에 이렇게 또 코일 매트 깔아놨고요. 뒤에 시트 컨디션도 깨끗합니다. 앞뒤 똑같이 이제 브리지스톤 타이어 걱정 안 하셔도 되고, 휠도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깨끗하죠. 자, 후미 쪽 보겠습니다. 양쪽에 후미등 깨끗하게 사용을 잘 하셨어요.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자, 트렁크 안쪽에도 보신 바와 같이 이렇게 오염된 거 없이 깨끗하게 사용을 잘 하셨고요. 뒤 트렁크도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없습니다. 뒷유리 썬팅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안 하셔도 되고요. 자, 조수석에 보시면 뒤엔다, 뒷문, 앞문, 사이드미러. 와, 진짜 외관은 퍼펙트. 뭐 하나 흠잡자면 여기 하나 살짝 휠에만 살짝 스크래치.
휠에.
요거 말고는 없습니다. 운전석의 전동 시트 주행거리가 좋아요. 68,000km면 진짜 연식 대비 많이 안 뛴 겁니다. 천정에 보시면 썬루프 있죠. 그리고 내비게이션 있습니다. 운전석의 열선, 조수석의 열선, 오토 에어컨, 오디오 좋은 거 들어가 있습니다. 보스 오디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2채널 들어가 있고, 키도 2개 이렇게 케이스로 이쁘게 2개 들어가 있기 때문에 키 걱정 안 하셔도, 조수석에도 보세요.
네, 두 개까지.
깨끗합니다. 그리고 조수석에도 워큰 스위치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화질 이렇게 깨끗하게 선명하게 잘 나옵니다. 수입차도 이렇게 800만 원대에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 있습니다. 괜찮지? 890.
아, 그리고 대표님 이거 유리막급 제가 봤거든요.
진짜 결이 되게 좋아요.
진짜 유리막급이에요.
아, 진짜 이 결이, 아, 진짜 이게 왜냐면 말했잖아.
네, 이거 말하고 싶었어요.
이 결이 진짜 좋은 거예요.
아, 진짜로.
결 좋은 겁니다, 여러분. 두 번째, 1000만 원대 가성비 좋은 차량 렉서스 300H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하이브리드.
오.
네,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네.
2014년 2월에 최초 등록했고요. 73,000km.
와, 이것도 키로수 굉장히 짧아요.
아, 가격이 괜찮아. 1,450.
아, 진짜 많이 내려왔구나.
원래 이게 이제 무사고면 1,700대 가는 거야.
네.
근데 사고가 있어. 어디가 있냐?
네.
라지에다 소프트가 교환이 돼 있고요. 본넷이랑 휀다는 판금이에요. 근데 큰 사고는 안. 근데 요게 전손 이력이 있어. 그래서 시세보다 300이 싸.
네. 근데 고작 그걸로 전손이라고 그래요?
뭐 모르지 건. 손님이 이제 뭐 전손을 했으니까 전손 이력이 있겠죠.
<laughs> 아, 네.
근데 가격이 괜찮아. 1,450. 전국 최저가.
아, 진짜 싸다.
자, 렉서스 한번 보겠습니다. 가장 인기가 좋은 흰색 바디죠. 그리고 조수석의 헤드램프 깨끗합니다. 라지에다 그릴도 스크래치 없고요. 운전석 헤드램프도 깨끗하고요. 본넷도 돌팀 없습니다. 전면 유리 썬팅돼 있고요. 그리고 썬루프 있습니다. 타이어 보겠습니다. 타이어는 한국 타이어인데 타이어도 많이 남아 있어요. 휠은 가장자리에는 스크래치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사이드미러 깨진 거 없고요. 와, 얘도 외관이 깨끗해요. 앞문, 뒷문, 뒤핸다까지. 오, 외관이 진짜 이 친구도 네, 잘 탔습니다. 뭐 사고 있는 거 빼고는 괜찮아요. 안에 보신 바와 같이 시트 네, 깨끗하죠? 네, 통풍 시트도 있습니다. 전동 시트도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얘가 좋은 게 연비가 좋아요. 16km 1등급 고속에서 17까지 나와요.
아, 잘 나온다.
뒤에도 보신 바와 같이 깨끗합니다. 뭐 사고 난 것만 빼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뒷타이어도 70% 이상 남아 있고요. 자, 후미 쪽 보겠습니다. 양쪽의 후미등도 네, 깨진 거 없이 깨끗하게 사용 잘하셨고 안에는 보조 배터리가 이렇게 들어가기 때문에 트렁크는 조금 협소할 수 있습니다. 뒷유리 썬팅 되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썬팅 안 하셔도 되고요. 뭐 뒤엔다, 뒷문, 앞문 흰색 바디인데 깨끗합니다. 이 친구도 관리가 잘 돼 있어요. 네, 73,000km입니다. 진짜 주행거리 많이 안 뛰었어요. 썬루프 있습니다, 여러분. 썬루프 들어가 있죠. 그리고 블랙박스가 2채널 내비게이션 지원되고요. 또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도 화질 깨끗하고 전면 센터도 여러분 버튼 까짐이 없어요. 거기다 열선 통풍 있죠. 여기 열선 통풍 있죠. 그리고 조수석에도 보시면 시트 컨디션이 깨끗합니다. 이거 진짜 여러분 1,400만 원대면은 싼 거예요.
아, 그렇죠.
다른 거랑 비교 한번 해보세요. 14년식에 7만 킬로 엔카 들어가 보세요. 다 1,700대 나와 있어요. 진짜 이게 어떻게 보면 오늘 나온 차 중에서 이게 아마 제일 인기가 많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맞아요.
14년식에 7만 3천 킬로인데 1,450. 이거 괜찮습니다. 렉서스. BMW 528i xDrive 7만 킬로, 7만 킬로.
아, 이것도 7만 킬로? 아, 너무 좋아요.
소유자 변경 한 번, 미세누유 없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근데 판금은 두 개 있어. 조수석에 뒷문하고 뒤엔다 이제 판금만 두 개 있습니다.
방금.
1250.
와, 얘도 굉장히 싸네요.
얘도 괜찮아요.
예.
528i, 520d 다 괜찮습니다, 여러분. 가장 인기가 좋은 흰색 바디죠. 조수석의 헤드램프 깨끗합니다.
그리고 예. 오늘 차 상태들이 다 말이 안 돼요.
다 깨끗해요. 그릴도 보세요, 여러분.
진짜로. 예.
반짝반짝합니다. 그리고 운전석도 마찬가지로 헤드램프 깨끗하고. 와, 얘도 본넷에 돌팀이 1도 없어요.
하나도 없어요.
없어요.
유리도.
전면 유리도 깨끗하고 여기 헤드업 들어가 있죠. 타이어도 한국 타이어인데 타이어 50% 네, 남아 있고요. 사이드 미러 깨진 거 없고요. 앞문하고 뒷문, 뒤 휀다까지 오, 얘도 깨끗하게 잘 탔습니다. 여기 몰딩에도 네, 워터 스팟 없죠. 안에 보시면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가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도 있습니다. 뒤에 한번 볼까요? 뒤에도 마찬가지로 뒷좌석에 저기 열선 있습니다. 뒤에 시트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요. 앞뒤 한국 타이어, 뒤에는 한 많이 남아있네요. 앞에보다 더. 뒤에 한 80%. 휠 깨끗하고요. 자, 528i xDrive 4륜입니다. 범퍼에 감지기 4구 들어가 있고요. 범퍼랑 뒤 트렁크도 네, 깨끗해요. 전동 트렁크는 아니고요. 스마트 트렁크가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안에도 오염된 거 없이 전체적으로 네, 깨끗하고요. 자, 조수석에 한번 볼까요? 주유구 쪽 뒤 휀다. 아, 얘도 진짜 깨끗해요. 없습니다.
흠잡을 게 없어요.
흠 잡을 데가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차를 사셔야 돼요. 굳이 뭐 국산차만 고집할 필요가 없어요. 뭐 1,000만 원이면 수입차도 한번 탈만하지 않나?
아, 도전할 만한 가격이죠?
이게 뭐 2,000대, 3,000대가 아니잖아. 1,000만 원대 초반이기 때문에 한번 타보고 뭐 아니다 싶으면 다시 바꾸면 돼요, 여러분.
그러니까요. <laughs> 그렇죠.
아니, 이거 뭐 언제 한번 타보면 맨날 국산차만 탑니까? 수입차도 한번 타봐야지.
그리고 수리비도 막 200, 300 터지는 게 아니잖아요.
아, 그럼 얘네는 뭐 벤츠 S클래스나 뭐 7 시리즈가 아니기 때문에 썬루프 있죠? 블랙박스 있죠? 하이패스도 있습니다. 내비도 지원되고요. 후진 넣었을 때 후방 카메라 있습니다. 그리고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보시면 헤드업, 그리고 얘는 서라운드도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의 열선, 조수석의 열선, 대시보드 쪽도 깨끗하고요. 70,800km면요. 주행거리가 많이 뛴 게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진짜로 여러분들이 수입차를 뭐 그렇게 겁내할 필요는 없어요. 이거 탄다고 갑자기 뭐 1년 타고 반토막 나고 그러진 않아요.
맞아요.
그래서 타보면 괜찮아요. BMW 520D도 그렇고 528i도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1250 괜찮지? 아우디 A7 14년식 13년 7월에 최초 등록했습니다. A7 30 TDI 3000cc 디젤입니다. 꽈트로 다이나믹 78,000km 1390.
와, 이것도 와, 이 가격 진짜 많이 올랐다.
괜찮지?
이거 한때 인기 엄청 많았어요.
얘 신차가가 거의 한 1억 가까이 뜬 차야. 9천이 넘었어요.
<laughs> 그러니까.
근데 얼마야? 1390. 또 좋은 게 뭐냐?
야.
전동 트렁크, 헤드업 밑전, 스마트 크루즈, 썬루프. 손님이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디퍼런셜 오일 다 갈아놨어요.
관리를 한 차구나.
Lower arm, upper arm 다 갈아놨습니다.
네.
블랙박스 2채널도 한지 1년밖에 안 됐어요. 타이어 4짝도 갈으신 지 1년밖에 안 됐어요.
얼마야?
야, 이거만 해도 얼마야?
다 돈 200 되는 거 아니에요?
돈 200이 뭐야? 타이어 값만 해도 최소한 50. 엔진 오일, 미션 오일, 디퍼런셜 오일 이것만 해도 뭐 한 5, 60. 그거 100만 원 아니야.
네.
Lower arm, upper arm 뭐 한 돈 200 썼어.
<laughs> 맞아요.
78,000km 많이 뛴 게 아닙니다. 교환 이력은 본넷만 하나 단순.
단순 하나.
그래도 1390이면 괜찮습니다, 여러분. 괜찮아요. 자, 전면 쪽에 헤드램프, 네, 조수석에 운전석에 깨끗합니다. 꽈트로 4륜입니다. 라지에다 그릴 깨끗하고 본넷의 도장 상태도 좋아요. 돌팀 없고요.
오.
전면 유리 썬팅돼 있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썬루프까지 있습니다. 타이어는 그냥 새 겁니다, 여러분. 그리고 휠 깨끗하죠? 사이드미러 깨진 거 없고요. 그리고 앞문하고 뒷문, 뒤 휀다까지 외관 상태도 좋아. 아, 오늘은 다 완판각이야. 빨리 하셔야 돼.
무조건이네요. 네.
전동 시트, 메모리 시트, 전동 핸들까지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다 들어가 있습니다. 신차가가 거의 1억 가까이 됐던 차량이에요. 뒤에도 보시면 네, 열선 네, 들어가 있죠. 뒷타이어도 그냥 새 겁니다, 여러분. 휠 깨끗하고, 아, 뒤에 보시면 또 이 라인이 이뻐요.
아, 이거 인기 진짜 많았어요.
아, 이 떨어지는 이 라인이 뒤에가 진짜 괜찮잖아.
야, 멋있다.
이거 와, 이게 무슨 1390.
아, 딱 보면 한 2, 3천 해 보여.
야, 거기다 전동 트렁크까지.
아, 전동이 있네.
야, 보세요, 여러분. 트렁크 바닥도 깨끗하고 옵션도 괜찮아요. 스마트 크루즈도 들어가 있어. 야, 스마트 크루즈에 들어가 있어, 얘는.
그게 들어가 있다고?
자, 주유구 쪽 뒤 휀다, 뒷문, 앞문, 사이드 미러까지.
야, 차 멋있다.
퍼펙트, 퍼펙트. 완벽합니다, 여러분. 부칠한 거 1도 없습니다. 8만 킬로도 주행을 안 했어요. 버튼 시동 여기 있어요. 화질 깨끗하게 잘 나오고, 헤드, 운전석에 열선, 조수석에 열선 있습니다. 오토 홀드 기능, 전자 파킹, 네, 들어가 있고요. 조수석의 시트 컨디션도 전체적으로 깨끗하고 꽈트로 사륜입니다. 아, 썬루프는 참고로 안 열립니다. 참고로 안 열립니다. 이건 그냥 타셔야 돼. 참고로, 아, 여기 하자네.
아, 오케이, 오케이.
썬루프가 안 열리네.
아, 하늘 별만 보자.
아, 응?
별만 봐.
별마 그냥. 네.
별만.
썬루프는
물루프처럼. 그런 느낌으로 가자고.
참고하셔야 돼요. 어쩔 수 없어.
예.
키는 한 개 들어가 있고요. 나름 그래도 스마트 크루즈가 또 있어. 얘가 좋은 게 스마트 크루즈 전동 트렁크까지. 조수석에도 깨끗하게 잘 탔습니다. 또 사륜이기 때문에 또 안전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뭐 오늘 나온 차량들이 전체적으로 가성비가 좋아. 이게 1,000만 원대 초반에 이렇게 또 가성비 좋은 차량이 어디? 정우모터스에 오시면 여러분들이 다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1,000만 원대의 가성비가 좋은 차량 렉서스 알티마 528i xDrive 그리고 A7 꽈트로까지 저희가 총 4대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마음에 드시는 차량이 있으시면 일단 예약금 100만 원만 걸어주시면요, 전국 어디든 집 앞 배송되니까 일단 마음에 드시면 어떻게 해요? 타보세요, 여러분. 3일 타고 반품해도 얼마?
15만 원.
15만 원. 하루에 5만 원 꼴입니다.
그렇죠.
렌트비도 안 나와요. 보증 저희가 또 3개월 해주죠. 아시는 카센터 가서 점검 받아보신 다음에 차가 마음에 드시면 구입을 하시면 되고요. 차가 마음에 안 들면 반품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주말 동안 영업을 합니다.
아, 연휴는 싹 다?
정우모터스는요, 365일 쉬는 날이 없어요. 그냥 오시면 돼요, 여러분. 그럼 제가 시원한 아이스커피 한 잔 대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지금까지 뉴정우모터스 대표 김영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